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 일 금요일, 저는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 딸네 집으로 갔습니다. 평소엔 일주일에 세 번 정도 갔습니다. 딸이랑 사위 퇴근하기 전에 가서 국이랑 반찬을 이틀치 정도 해놓고 나오곤 했어요. 그런데 요 며칠 일이 있어서 못 갔거든요. 사 일 만이었어요. 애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? 바쁜데 밥은 제대로 먹었을까? 그 생각에 오늘은 평소와 달리 새벽에 일찍 나섰습니다. 비밀번호를 누르고 조용히 문을 열고 들어갔죠. 냉장고를 열었을 때 저는 멈칫했어요. 사 일 전에 제가 해놓은 국이랑 반찬이 그대로 있었어요. 하나도 안 먹었더라고요. 아, 너무 바빠서 먹을 시간도 없었구나. 배달음식만 시켜 먹었나 보다. 섭섭하다기보다는 더 마음이 급해졌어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갓 한 국이랑 반찬을 먹어야지. 그래서 바로 부엌에서 일을 시작했어요. 된장찌개 끓이고 시금치 무치고 계란말이 부치고 한 시간쯤 지났을 때 방문이 열렸어요.
엄마, 지금 몇 시인데?
여섯 시 반이야. 아, 미안. 조용히 하려고 했는데 깼어?
엄마, 오늘 회사 안 가요.
응. 왜? 어디 아파?
휴가예요. 엄마한테 말 안 했나?
저는 그제야 알았어요. 딸이 휴가 낸 걸. 저한테 안 알려줬다는 걸.
어머님, 오늘 저희 쉬는 날이라 좀 늦게까지 자려고 했는데요.
아, 그래. 미안해. 엄마가 몰랐네. 그럼 밥이라도 먹고 더 자.
엄마 제발 그만요. 제발요. 제발 그만 좀 하세요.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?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요.
저는 멈칫했어요. 뭘 그만하라는 거지? 뭘 못 참겠다는 거지? 딸이 왜 이러는 건지 이해가 안 됐어요. 냉장고에 고스란히 남아있던 음식들이 눈에 밟혔어요. 그날 저는 딸네 집 현관문을 나서면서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. 내가 뭘 잘못한 거지? 아무리 돌이켜봐도 저는 딸이 태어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오로지 엄마로만 살았어요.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십오일 딸을 처음 안았을 때 간호사가 이렇게 말했어요.
어머님 딸이에요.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.
우리 딸. 그 순간 제 인생에 새로운 의미가 생겼어요. 이 아이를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첫돌 때는 한복을 직접 지어 입혔고, 다섯 살 때는 피아노 학원 세 군데를 돌아다니며 제일 좋은 선생님을 찾았어요. 초등학교 입학할 땐 학군 좋은 동네로 이사까지 했죠.
여보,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애가 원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.
애가 뭘 알아. 나중에 크면 고마워할 거야. 남편은 걱정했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어요. 제가 미리 좋은 길을 찾아주면 딸은 그 길을 따라 행복하게 살 거라고요. 중학교 때 딸이 한번 투정을 부린 적이 있어요.
엄마, 나 학원 그만 다니고 싶어.
왜? 성적 잘 나오잖아.
그게 다가 아니잖아요. 친구들이랑 놀 시간도 없고, 엄마는 맨날 공부 얘기만 하고.
지금은 힘들어도 나중에 좋은 대학 가면 그때 마음껏 놀 수 있어. 딸은 그날 아무 말도 안 하고 방에 들어갔어요. 저는 안심했어요. 이해했구나. 역시 우리 딸은 똑똑해. 그리고 딸은 정말 좋은 대학에 갔어요. 제가 추천한 경영학과로요. 경영학과가 취업 잘 돼. 그쪽으로 가.
네. 알았어요.
저는 뿌듯했어요. 역시 내가 잘 알고 있었어. 엄마가 길을 잘 잡아줘야 우리 딸이 편하지. 대기업에도 합격했어요. 제가 정보를 모아주고 면접 준비도 함께 했거든요. 대기업 들어가야지. 중소기업은 불안해.
알았어요.
딸이 입사하던 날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. 내가 이렇게 키웠구나. 내가 잘했구나. 결혼도 제가 준비했어요. 좋은 집안, 좋은 직장, 좋은 성품. 다 확인했죠. 결혼은 서른 전에 해야 돼. 엄마가 선 볼 사람 알아볼까?
엄마가 알아서 해요.
딸이 그렇게 말했을 때 저는 정말 고마웠어요. 역시 우리 딸은 엄마를 믿어주는구나. 딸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저는 딸보다 더 바빴어요. 드레스 고르고 화장 예약하고 부케도 직접 골랐고 신랑 집 예단도 제가 다 챙겼어요.
와, 신부 엄마가 정말 다 챙기셨네요. 딸이 복 받았어요.
당연하죠. 제 딸인데. 저는 정말 자랑스러웠어요. 내가 이 아이를 여기까지 키웠어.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챙겨줬어. 신혼집도 제가 준비했어요. 가전제품 리스트 짜서 보내고 가구 배치도 제가 다 정했고 커튼 색깔까지 골랐죠.
어머님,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.
아니야, 엄마가 해줄게. 너희 바쁘잖아. 엄마가 경험이 많으니까 더 잘 알아.
네.
딸은 항상 네라고 대답했어요. 저는 그게 고마움이라고 생각했어요. 우리 딸이 엄마 말을 잘 들어주네. 잘 키웠어. 그리고 딸이 결혼한 지 딱 삼 개월 후 그날 아침에 이 일이 있었습니다. 딸 내 집에서 나온 뒤 저는 며칠 동안 딸한테 연락하지 않았어요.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. 애가 예민했나 보다. 그렇게 생각했어요. 일주일쯤 지났을 때 딸한테 문자를 보냈어요. 반찬 해놨어. 언제 갖다 줄까? 삼십 분이 지나도 답이 없었어요. 한 시간이 지나도 답이 없었어요. 저녁 무렵 딸한테서 문자가 왔어요.
엄마, 괜찮아요. 저희가 알아서 해요.
알아서 한다고? 둘 다 바쁜데 어떡해? 그래서 다음 날 반찬 여덟 가지를 만들어서 딸네 집 앞에 두고 왔어요. 문자 남겼죠. 현관 앞에 놔뒀어. 상하지 않게 냉장고에 잘 넣고. 딸한테서 답장이 왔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딸이 저한테 존댓말을 썼어요. 그 문자를 보고 저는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. 뭔가 잘못되고 있다. 근데 뭐가 잘못된 건지 몰랐어요. 그 다음 주 딸한테 전화했어요. 벨이 다섯 번 울렸어요. 안 받더라고요. 삼십 분 후에 문자가 왔어요.
엄마 지금 회의 중이에요. 나중에 전화할게요.
회의? 저녁 여덟 시에? 그날 밤 열한 시까지 딸한테 전화가 안 왔어요. 그래서 제가 다시 전화했죠.
네. 엄마.
무슨 일 있어? 왜 전화 안 해?
엄마, 저 진짜 피곤해요. 내일 통화해도 될까요?
무슨 일인데? 무슨 일 있으면 말해야지.
아무 일도 없어요. 그냥 좀 쉬고 싶다고요.
딸이 저한테 소리를 질렀어요.
그리고 전화를 끊었어요. 저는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. 내가 뭘 잘못했지? 왜 애가 저러지? 다음 날 아침 저는 딸네 집으로 갔어요. 딸이 좋아하는 미역국을 끓여주면 딸이 좀 풀릴 것 같았거든요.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서 주방에서 국 끓이기 시작했어요. 삼십 분쯤 지났을 때 딸이 방에서 나왔어요.
엄마?
어, 일어났어? 너 좋아하는 미역국 끓였어.
엄마 나가세요.
응? 뭐라고?
지금 당장 나가세요. 그리고 다시는 허락 없이 우리 집에 들어오지 마세요.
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. 무슨 소리야? 엄마가 너 좋...
좋으라고. 엄마가 원하는 거잖아요. 엄마 마음 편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
그 순간 딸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.
엄마는 저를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. 엄마 자신을 사랑하는 거예요. 저를 통해서.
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.
한 달 동안 연락하지 마세요. 전화도 문자도 한 달 동안만이라도 제발 저 없이 살아보세요.
딸이 현관문을 열어줬어요. 저는 그냥 나왔어요. 엘리베이터 안에서 저는 처음으로 딸 아이 때문에 울었습니다. 삼십 년 동안 딸을 위해 산 인생이 딸 입에서 나온 몇 마디 말들로 무너졌습니다. 첫 번째 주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냥 소파에 앉아서 핸드폰만 봤어요. 딸한테 문자 쓰다가 지우고 전화 걸려다 멈추고.
여보, 밥이라도 먹어.
먹기 싫어.
애가 연락 오면 답해줄게. 너무 걱정하지 마.
근데 연락이 안 왔어요. 일주일이 지나고 저는 딸 방을 정리했어요. 딸 초등학교 때 일기장, 중학교 때 상장, 고등학교 때 사진첩 하나하나 꺼내서 봤어요. 그런데 사진 속 딸이 웃지 않았어요. 초등학교 운동회 사진, 중학교 졸업식 사진, 고등학교 수학여행 사진, 전부 다 억지 미소였어요. 그리고 저는 딸 일기장을 펼쳤습니다.
이천오 년 사월 삼 일, 오늘도 학원 갔다 왔다. 엄마가 피아노 학원 하나 더 등록했다. 나는 피아노 싫은데 엄마한테 말 못했다. 이천팔 년 구월 십이 일, 친구들이랑 놀고 싶었는데 엄마가 안 된다고 했다. 공부해야 된다고.
나는 공부보다 친구가 더 좋은데.
이천십일 년 십일월 칠 일 엄마가 경영학과 가라고 한다. 나는 미술을 하고 싶은데 말하면 엄마가 실망할 것 같아서 그냥 알겠다고 했다.
저는 몰랐어요. 딸이 한 번도 행복하지 않았다는 걸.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거울을 봤습니다. 거울 속에 육십 대 여자가 있었어요. 근데 누군지 몰랐어요. 이 사람이 나야? 저는 삼십 년 동안 나를 본 적이 없었어요. 항상 딸 얼굴만 바라보고 살았어요. 딸을 빼면 나는 누구지? 세 번째 주 저는 오래된 상자를 꺼냈어요. 결혼 전 제 물건들이 들어있었어요. 수채화 물감, 붓, 스케치북. 저는 그림을 그렸었어요. 결혼 전에는 매주 한강 나가서 그림 그리는 게 제일 좋았었어요. 근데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안 그렸어요. 왜 안 그렸지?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었어요. 딸이 막아서도 아니었어요. 저는 그냥 나를 잊어버렸던 거예요. 저는 삼십 년 만에 붓을 잡았습니다. 네 번째 주 미술학원을 찾았어요. 육십 대도 다닐 수 있는 곳.
어머님 처음 오셨어요? 그림 그려보신 적 있으세요?
삼십 년 전에요.
괜찮아요. 그림은 나이가 없어요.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어요.
그날 저는 등록했어요. 매주 화요일 오전 십 시. 삼십 년 만에 나를 위한 시간이 생겼어요. 미술학원 첫날, 저는 사십 년 만에 처음 붓을 잡았어요. 손이 떨렸어요. 옆 사람들 눈치도 보이고 내가 여기 있어도 되나 싶기도 했고요. 그런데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
어머님, 그림은 누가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내가 즐거우면 그게 잘 그린 거예요.
그 말이 가슴에 콱 박혔어요. 내가 즐거우면 그게 잘한 거다. 저는 평생 누가 봤을 때 잘했는지만 생각했거든요. 그날부터 저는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는 무조건 미술학원 시간으로 고정했어요. 딸이 전화해도 엄마 지금 수업 중이야. 나중에 전화할게. 그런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? 딸이 화 안 냈어요. 오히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
오, 엄마 수업 다녀요? 좋네요. 재밌어요?
처음으로 딸이 제 일상을 궁금해했어요.
그 다음부터는 하나씩 늘려갔어요. 수요일엔 동네 산책 모임, 목요일엔 도서관에서 책 읽기, 금요일엔 필라테스 클래스. 남편이 물었어요.
당신 요즘 왜 이렇게 바빠?
저는 처음으로 이렇게 대답했어요. 나 좀 살려고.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. 제가 바빠지니까 딸이 오히려 먼저 연락을 하더라고요.
엄마 이번 주 시간 돼요? 제가 집 근처 갈 일 있는데 같이 점심 먹어요.
삼십 년 동안 제가 먼저 연락했는데 딸이 먼저 연락한 건 처음이었어요. 저는 그날 평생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. 거리가 생기니까 그리움이 생기는구나. 제가 매일 가니까 딸은 저를 그리워할 시간이 없었던 거예요. 한 달이 지나고 딸한테 전화가 왔어요.
엄마,
응.
이번 주 시간 되세요? 제가 할 말이 있어요.
저는 딸을 만났어요. 카페에서.
엄마 미안해요.
왜 미안해?
제가 너무 심하게 말했어요. 엄마가 저 위해서 해준 건 다 알아요.
저는 딸 말을 끊었어요. 아니야. 내 말이 맞아. 엄마가 잘못했어. 너를 위한 게 아니라 엄마 마음 편하려고 했던 거 맞아. 엄마는 너를 손님처럼 대했어야 했는데 소유물처럼 대했어.
엄마,
너는 우리 집에 잠깐 머물다 가는 손님이야. 잘 대접해야 하지만 언젠가는 떠날 사람이지. 떠나서 잘 살 수 있게 준비시켜주는 게 엄마 역할인데 엄마는 너를 못 떠나게 붙잡고 있었어.
엄마 제가 떠나도 가끔 놀러 와도 돼요?
당연하지. 손님은 언제든 환영이야. 그날 이후 저와 딸의 관계가 바뀌었어요. 이제는 제가 매일 가지 않아요. 한 달에 두, 세 번 서로 스케줄 맞춰서 만나요. 다음 주 화요일은 안 돼. 엄마 미술학원 있어.
그럼 수요일은요?
수요일 좋아. 만나면 예전처럼 잔소리 안 해요. 대신 서로 이야기를 해요.
엄마 이번 주엔 뭐 그렸어요?
아, 한강 그렸어. 석양 질 때 풍경? 진짜 예쁘게 나왔어.
와, 보고 싶다. 사진 찍어서 보내줘요.
요즘 딸이 이런 말을 해요.
엄마랑 얘기하는 게 편해졌어요. 예전엔 엄마 만나면 피곤했는데 요즘은 진짜 친구 만나는 느낌이에요.
친구.
삼십 년 동안 제가 원했던 건 딸이 저를 의지하는 거였는데 정작 딸이 원했던 건 저를 친구처럼 대하는 거였어요. 저는 이제 알아요. 좋은 엄마는 많이 해주는 엄마가 아니라 딸이 편하게 느끼는 엄마라는 걸. 헌신은 사랑이 아니라 존중이 사랑이라는 걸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행복해야 딸도 편하다는 거예요. 만약 지금 자식에게 모든 걸 쏟고 계신다면 한번 물어보세요. 이게 정말 내 아이를 위한 걸까? 아니면 내 불안을 달래기 위한 걸까? 자식은 우리 집에 온 귀한 손님입니다. 잘 대접해야 하지만 언젠가는 떠날 사람입니다. 떠나서 잘 살 수 있게 준비시켜주는 게 부모의 역할입니다. 모든 걸 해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할 수 있게 기다려주는 게 진짜 사랑입니다. 그리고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드세요. 화요일 오전 열 시든 토요일 오후 세 시든 딱 한 시간만이라도 나를 위해 써보세요. 그럼 신기하게도 자식이 먼저 연락 올 거예요. 그리고 그때부터 관계가 달라집니다. 늦지 않았습니다. 육십 대도 칠십 대도 지금이 딱 맞는 시기입니다. 자식에게서 나를 돌려받으세요. 그게 자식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최고의 선물입니다. 손님을 떠나보내야 친구가 됩니다. 지금까지 나답게 산다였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